검찰 인사에 관해서는 소위 뭐 여러 형태의 명칭이 있습니다만 족보라는 게 있습니다. 검사들 평판조회를, 평판을 그대로 다 정당하게 적어놓은 그것이 있는데 그것이 전가의 보도처럼 쓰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장관이 되시면 일선 지검 지청에 있는 평검사들, 그 사람들의 평판을 제대로 평가해가지고 인사에 반영하는 것부터 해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족보에 무슨 뭐 특수통이니 무슨 통이니 무슨 통이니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사실상 일종의 계보, 계보나 계파 같은 그러한 역할들, 부정적인 효과를 미친 부분도 없잖아 있다. 그런 측면에서 일선에 정말 아직은 빛을 발하고 있지 못하지만 묵묵히 정말 유능한 검사들을 발탁, 발탁하는 그런 장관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동의하시죠?
네, 잘 알겠습니다.
자, 또 있습니다. 결국은 수사 지휘의 문제로 부딪힐 겁니다. 이것은 또 국회에 나오셔가지고 우리 야당 의원님도 물론이고 국회의원들이 현안에 대해서, 수사 현황에 대해서 계속 질문합니다. 그럼 수사 현안을 모를 수도 없습니다. 장관은 일반적 수사지휘권이 있습니다. 그 점에서 총장과 어떤 부분에서는 조화를 이루고 어떤 부분에서 모순 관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현안을 계속 국회에서는 확대 재생산합니다. 물어봅니다. 수사지휘가 없을 수 없고 수사지휘의 전제로 현황을 보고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관건은 투명성이다. 가능한 한 문건에, 가능한 게 아니라 문서로서, 문건으로서 투명하게 지휘하고 투명하게 보고받고 근거를 남기고 그것에 대한 명분이 있으면 저는 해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전을 줄여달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선에서도 제가 뭐 예전에 저 법원에 있을 때도 그렇고요. 뭐 변호사 할 때도 보고 또 뭐, 뭐 제가 또 여러 경험이 있었습니다만 법무부 장관이 바쁩니다. 그 하지 않아야 될 의전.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뭐 이것저것 뭐 무슨, 무슨 법사랑이니 뭐니 뭐니 이런 것까지 다 챙겨요. 우리 장관 후보자님은 제가 보니까 오늘 아직까지도 한 번도 안 웃으시는, 안 웃으시는데 너무 진지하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장점이라고 봅니다. 그 진지함이 진정성의 상징이라고 저는 보는데 그렇다면 하루속히 실무를 파악을 하셔가지고 정말로 절대적으로 국민들이 염망하는 그러한 선택과 집중의 개혁, 그것을 이루어달라는 가혹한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법무실, 저는 법무부의 꽃은 법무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송무기능, 검사 수사 백날 잘하면 뭐합니까? 기소해가지고 번번이 무죄 나와가지고 깨지는데. 송무기능 강화. 이거 정말로 절대적으로 고려해야 되고 탈검찰화의 첫 번째 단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부제넘게 제 은사시기도 하신데요. 이런저런 말씀을 올렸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어, 아침에 오전에 청문회와 오후 청문회 또 다섯 시 이후로 가면서 우리 장관 후보자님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 들어보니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자, 마치겠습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장관 후보자님이 참 잘하고 계신다 하는 평가들이 지금 여러 군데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고 이번에 국민의 여망을 갖고 검찰개혁에 <clears throat> 정말로 매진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김진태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예, 강원도 춘천 출신의 김진태 의원입니다. 그, 어, 뭐 이 늦은 시간에 또 의사진행 발언 신청을 했는데요. 우리 법사위에서 참 반복되는 이 아주 그 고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 아, 또 이거 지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자기 얘기만 좀 하세요. 자기 얘기. 예. 그 아까 우리 존경하는 오신환 의원 이렇게 얘기 참 그 질의를 했는데, 뭐 굳이 무슨 뭐 삼십 몇 년 전 지난 이야기를 답변을 강요하냐. 바로 이어서 어 그러니까 뭡니까? 상대방 당 의원에 대해 질의한 것을 바로 짤막하게 논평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 좀 그렇잖아요. 저도 지금 뭐 앞에 계시는 우리 여당 의원님들 이렇게 정책 질의 오늘 종일 쭉 하시는데 그게 마음에 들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할 얘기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지만 그냥 또 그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가 보다 하고 있는 거지, 그걸 일일이 논평을 하고 들어가면 우리 이 법사위가 아주 짜증나는 곳이 되고 맙니다. 이제 정말 제발 부탁컨대 위원장님께 이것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건데, 여기서 철학을 강요하지 마세요. 여기서 교육을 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예. 각자의 서로 상대방 의원들의 좀 이야기를 경청해주는 모양새라도 좀 갖춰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하나만 더 의사진행 발언하는 김에 이제 그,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마치 아무런 문제도 없는데 뭘 가지고 자꾸 왜 야당 의원들은 이렇게 하냐. 곧 이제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끝나면 또 이제 결과 보고서 채택을 가지고 또 좀 진통이 예상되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처음부터 제대로 운영된 것도 아니고 자료도 계속 안 주고 하고 지금 우리 존경하는 윤상직 의원이 요청하신 후보자 모친의 그 통장 이런 것도 충분히 그걸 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도 아직까지도 제출이 안 되고 이렇게 되면 결과 보고서 채택도 우리 당으로서는 이걸 쉽사리 해줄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됐어요. 자, 됐습니다. 어, 위원장으로서 여러 위원님들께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처음 회의 시작 모두 발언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민의 눈높이에서 국회가 국민을 대신해서 어, 공직자로서의 그런 자질이 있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오늘 청문회가 열린 것입니다. 아, 따라서 의원님들 상호간에 서로 존중하는 모습이 필요하고 설사 동료 의원의 발언 중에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내용도 있을 수가 있고 자기 철학과 반대되는 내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것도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 후보자에게 그 질의에 집중을 해야지 서로 의원님들 발언 내용을 갖고 서로 문제를 삼기 시작하면은 이것이 청문회의 본래 목적을 달성하기 어렵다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니까 서로 어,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받기가 참 어렵네요. 그래서 제가 실명의 지적 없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것 역시 제, 제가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질문하는 방법입니다. 일종의. 제가 뭐 실명을 지적했습니까? 시인하라고 말씀하지 않았나요? 그런, 그건 역시 제 일종의 청문 방법이고 제 나름대로의 의견입니다. 그 점을 또 지적을 또 하신 거고요. 자, 에, 모친의 매도대금을 밝혀라. 그건 좀 과한 거 아닙니까? 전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모친의 매도대금을 어디까지 밝혀야 됩니까? 그래야 되나요?
자,
그것이 만약 근거가 없으면 어떻게, 어떻게, 부존재한 것을 어떻게 입증을 해야 됩니까? 예?
예. 자, 어, 우리 저기 오신환 의원님 신상 발언 시간 드리겠습니다. 신상 발언 드리기 전에 우리 박범계 의원님께서 오신환 의원님 발언이 끝나자마자 왜 자백을 강요하냐 하는 식의 비판은 실명을 거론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광경을 지켜본 사람이면은 오신환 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비판했다는 걸 누구나 알 것입니다. 박범계 의원님, 그렇게 회의를 그렇게 억지를 써가면서까지 본인을 변명하지 마십시오. 자, 오신환 의원님 발언하십시오.
예. 그 제 질의 이후에 제 질의 이후에 예, 박범계 의원님 질의 내용에 꼭 후보자가 답변해야 될 내용들을 대신해서 답변해 주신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사실 상당히 유감스럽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솔직히.
여당 간사면 여당 간사답게 하세요.
하지만 뭐 그래도 질의하는 내용 속에 있어서 끊지 않고서 제가 넘어갔지만 어, 본의원이 질의한 부분들에 대해서 그것은 후보자가 답변을 하고 그 내용에 대해서 후보자가 판단할 일이지, 반대로 여당 의원님들 질의한 내용을 그 다음 야당 의원이 그것을 답변하듯이 하는 것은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사실 그, 그 당시에 기분이 나빴음에도 불구하고 의사진행 발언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근데 김진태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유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주광덕 의원님.
그 여당 간사로서 우리 박범계 뭐 의원께서 뭐 사십 년 전 기억을 어떻게 해내라고 강요를 하느냐 뭐 이런 식의 그런 그 후보자를 이제 두둔하는 비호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팩트부터가 전혀 지금 맞지가 않습니다. 방법도 적절하지 않았을 뿐더러 후보자가 오전 저의 질의 때도 독일에 있을 때 그 진주 아파트를 취득한 거기 때문에 난 모른다 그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어, 팔십육 년 십이월에 귀국해서 우리 후보자는 구십이 년도에 이 진주 아파트를 외삼촌으로부터 등기 이전합니다. 이게 어떻게 독일에 있을 때 일입니까? 그리고 우리 후보자는 진주 아파트를 구십이 년 시월에 취득하기 전에 같은 해 오월 십사일 날 일산에 있는 장항동 아파트를 취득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합니다. 그러면 본인이 이렇게 아파트도 산 적이 있는데 아까 그 오신환 의원께서 뭐 인감도장은 누가 보관하느냐 등등 물었을 때처럼 이게 상식적으로 누가 봐도 우리가 법사위에서 객관적인 합리성을 기준으로 하면 같은 해 오월 십사일 날 일산에 있는 집을 취득해서 등기까지 한 후보자입니다. 법학을 전공한 사람이고 그리고 나서 본인이 거주하는 곳에 이것도 또 진주 아파트도 소유권 이전 등기합니다. 이런 객관적인 사실을 다 이렇게 종합해 보면 뭐 여당 간사께서 또 아까 뭐 지금 알았지만 대학교 은사님이시라 그러는데 여러 가지 그런 것이야 심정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죠. 은사님께서 또 법무부 장관 되시고 청문회 하는데 여당 간사로서 또 인지상정이 있는 점은 이해하는데 조금 지나쳤다 그걸 지적하지 않을 수 없고 앞으로 몇 시까지 할지 모르지만 앞으로 진행을 할 때 그런 점에 있어서 좀 객관적이고 공정한 좀 자세를 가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이 정도 하시고, 예, 정성호 의원님.
우리 의사 진행에 관련된 사항들만 말씀하시고요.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청문회 아니겠습니까? 또 국회에서 계속 또 중계도 하고 있는데 이게 의사 진행 발언을 갖다 그런 명분을 해갖고 실질적으로 후보자는 아무런 답변도 할 수 없는 그냥 우리 저 위원님들의 일방적 주장들만 계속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위원장님께서 의사진행 발언은 의사진행에 관련된 사항만 말씀하게 하고요.
예.
그렇지 않으면 엄격하게 제재를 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후보자는 아무런 그, 또 발언도 못하고 대답도 해명도 못하지 않습니까?
아니, 의사진행 발언을 빙자해서 말씀을, 발언권을 드렸는데 그 취지에 맞게끔 발언해 주시는 건 의원님들의 양식에 맡기는 것이지, 어, 의사진행 발언을 빙자해서 엉뚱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일찍이, 예, 알겠습니다.
그게. 네. 아니, 어쨌든 그, 그 부분, 그 부분에 관련해서는 위원장님이 제지를 해주시고요. 그걸 조정해 주셔야, 해주셔야 될 책임이 있는 겁니다.
예.
네, 네, 네. 그러면 이게 이제 또 어떤 청문 질의가 되지 않습니까?
뭐, 아, 자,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의사진행 발언 취지를 잘 살려서, 어, 협조해 주시기 바라고, 혹시 이 의사진행 발언 관련해서 우리 후보자께서 답변하실 내용이 있습니까?
특별하게 답변할 내용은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검찰 인사에 관해서는 소위 뭐 여러 형태의 명칭이 있습니다만 족보라는 게 있습니다. 검사들 평판조회를 평판을 그대로 다 정당하게 적어놓은 그것이 있는데 그것이 전가의 보도처럼 쓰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장관이 되시면 일선 지검 지청에 있는 평검사들, 그 사람들의 평판을 제대로 평가해가지고 인사에 반영하는 것부터 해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족보에 무슨 뭐 특수통이니 무슨 통이니 무슨 통이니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사실상 일종의 계보, 계보나 계파 같은 그러한 역할들, 부정적인 효과를 미친 부분도 없잖아 있다. 그런 측면에서 일선에 정말 아직은 빛을 발하고 있지 못하지만 묵묵히 정말 유능한 검사들을 발탁, 발탁하는 그런 장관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동의하시죠?
네, 잘 알겠습니다.
자, 또 있습니다. 결국은 수사 지휘의 문제로 부딪힐 겁니다. 이것은 또 국회에 나오셔가지고 우리 야당 의원님도 물론이고 국회의원들이 현안에 대해서, 수사 현황에 대해서 계속 질문합니다. 그럼 수사 현안을 모를 수도 없습니다.
장관은 일반적 수사지휘권이 있습니다. 그 점에서 총장과 어떤 부분에서는 조화를 이루고 어떤 부분에서 모순 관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현안을 계속 국회에서는 확대 재생산합니다. 물어봅니다. 수사지휘가 없을 수 없고 수사지휘의 전제로 현황을 보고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관건은 투명성이다. 가능한 한 문건에, 가능한 게 아니라 문서로서, 문건으로서 투명하게 지휘하고 투명하게 보고받고 근거를 남기고 그것에 대한 명분이 있으면 저는 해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전을 줄여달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선에서도 제가 뭐 예전에 저 법원에 있을 때도 그렇고요. 뭐 변호사 할 때도 보고 또 뭐, 뭐 제가 또 여러 경험이 있었습니다만 법무부 장관이 바쁩니다. 그 하지 않아야 될 의전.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뭐 이것저것 뭐 무슨, 무슨 법사랑이니 뭐니 뭐니 이런 것까지 다 챙겨요. 우리 장
사람이면은 오신환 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비판했다는 걸 누구나 알 것입니다. 박범계 의원님, 그렇게 회의를 그렇게 억지를 써가면서까지 본인을 변명하지 마십시오. 자, 오신환 의원님 발언하십시오.
예. 그 제 질의 이후에 제 질의 이후에 예, 박범계 의원님 질의 내용에 꼭 후보자가 답변해야 될 내용들을 대신해서 답변해 주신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사실 상당히 유감스럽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솔직히.
여당 간사면 여당 간사답게 하세요.
하지만 뭐 그래도 질의하는 내용 속에 있어서 끊지 않고서 제가 넘어갔지만 어, 본의원이 질의한 부분들에 대해서 그것은 후보자가 답변을 하고 그 내용에 대해서 후보자가 판단할 일이지, 반대로 여당 의원님들 질의한 내용을 그 다음 야당 의원이 그것을 답변하듯이 하는 것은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사실 그, 그 당시에 기분이 나빴음에도 불구하고 의사진행 발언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근데 김진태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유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주광덕 의원님.
그 여당 간사로서 우리 박범계 뭐 의원께서 뭐 사십 년 전 기억을 어떻게 해내라고 강요를 하느냐 뭐 이런 식의 그런 그 후보자를 이제 두둔하는 비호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팩트부터가 전혀 지금 맞지가 않습니다. 방법도 적절하지 않았을 뿐더러 후보자가 오전 저의 질의 때도 독일에 있을 때 그 진주 아파트를 취득한 거기 때문에 난 모른다 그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어, 팔십육 년 십이월에 귀국해서 우리 후보자는 구십이 년도에 이 진주 아파트를 외삼촌으로부터 등기 이전합니다. 이게 어떻게 독일에 있을 때 일입니까? 그리고 우리 후보자는 진주 아파트를 구십이 년 시월에 취득하기 전에
어, 공직자로서의 그런 자질이 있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오늘 청문회가 열린 것입니다. 아, 따라서 의원님들 상호간에 서로 존중하는 모습이 필요하고 설사 동료 의원의 발언 중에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내용도 있을 수가 있고 자기 철학과 반대되는 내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것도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 후보자에게 그 질의에 집중을 해야지 서로 의원님들 발언 내용을 갖고 서로 문제를 삼기 시작하면은 이것이 청문회의 본래 목적을 달성하기 어렵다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니까 서로 어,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받기가 참 어렵네요. 그래서 제가 실명의 지적 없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것 역시 제, 제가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질문하는 방법입니다. 일종의. 제가 뭐 실명을 지적했습니까? 시인하라고 말씀하지 않았나요? 그런, 그건 역시 제 일종의 청문 방법이고 제 나름대로의 의견입니다. 그 점을 또 지적을 또 하신 거고요. 자, 에, 모친의 매도대금을 밝혀라. 그건 좀 과한 거 아닙니까? 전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모친의 매도대금을 어디까지 밝혀야 됩니까? 그래야 되나요?
자,
그것이 만약 근거가 없으면 어떻게, 어떻게, 부존재한 것을 어떻게 입증을 해야 됩니까? 예?
예. 자, 어, 우리 저기 오신환 의원님 신상 발언 시간 드리겠습니다. 신상 발언 드리기 전에 우리 박범계 의원님께서 오신환 의원님이 발언이 끝나자마자 왜 자백을 강요하냐 하는 식의 비판은 실명을 거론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광경을 지켜본
장관 후보자님은 제가 보니까 오늘 아직까지도 한 번도 안 웃으시, 안 웃으시는데 너무 진지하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장점이라고 봅니다. 그 진지함이 진정성의 상징이라고 저는 보는데, 그렇다면 하루속히 실무를 파악을 하셔가지고 정말로 절대적으로 국민들이 염망하는 그러한 선택과 집중의 개혁, 그것을 이루어달라는 가혹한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법무실, 저는 법무부의 꽃은 법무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송무기능, 검사 수사 백날 잘하면 뭐합니까? 기소해가지고 번번이 무죄 나와가지고 깨지는데. 송무기능 강화. 이거 정말로 절대적으로 고려해야 되고 탈검찰화의 첫 번째 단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주제넘게 제 은사시기도 하신데요. 이런저런 말씀을 올렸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어, 아침에 오전에 청문회와 오후 청문회 또 다섯 시 이후로 가면서 우리 장관 후보자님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 들어보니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자, 마치겠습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장관 후보자님이 참 잘하고 계신다 하는 평가들이 지금 여러분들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고 이번에 국민의 여망을 갖고 검찰개혁에 <clears throat> 정말로 매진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김진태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예, 강원도 춘천 출신의 김진태 의원입니다. 그, 어, 뭐 이 늦은 시간에 또 의사진행 발언 신청을 했는데요. 우리 법사위에서 참 반복되는 이 아주 그 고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 또 이거 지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자기 얘기만 좀 하세요. 자기 얘기. 예. 그 아까 우리 존경하는 오신환 의원 이렇게 얘기 참 그 질의를 했는데, 뭐 굳이 무슨 뭐 삼십 몇 년 전 지난 이야기를 답변을 강요하냐. 바로 이어서 어 그러니까 뭡니까? 상대방 당 의원에 대해 질의한 것을 바로 짤막하게 논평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 좀 그렇잖아요. 저도 지금 뭐 앞에 계시는 우리 여당 의원님들 이렇게 정책 질의 오늘 종일 쭉 하시는데 그게 마음에 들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할 얘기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지만 그냥 또 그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가 보다 하고 있는 거지, 그걸 일일이 논평을 하고 들어가면 우리 이 법사위가 아주 짜증나는 곳이 되고 맙니다. 이제 정말 제발 부탁컨대 위원장님께 이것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건데, 여기서 철학을 강요하지 마세요. 여기서 교육을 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예. 각자의 서로 상대방 의원들의 좀 이야기를 경청해주는 모양새라도 좀 갖춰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하나만 더 이 의사진행 발언하는 김에 이제 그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마치 아무런 문제도 없는데 뭘 가지고 자꾸 왜 야당 의원들은 이렇게 하냐. 곧 이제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끝나면 또 이제 결과 보고서 채택을 가지고 또 좀 진통이 예상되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처음부터 제대로 운영된 것도 아니고 자료도 계속 안 주고 하고 지금 우리 존경하는 윤상직 의원이 요청하신 후보자 모친의 그 통장 이런 것도 충분히 그걸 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도 아직까지도 제출이 안 되고 이렇게 되면 결과 보고서 채택도 우리 당으로서는 이걸 쉽사리 해줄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됐어요. 자, 됐습니다. 어, 위원장으로서 여러 위원님들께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처음 회의 시작 모두 발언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민의 눈높이에서 국회가 국민을 대신해서 어,